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제작자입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차가 추가됐습니다. 네, 현대차고요. 그리고 현대 제네시스입니다. 네, 국산차죠. 이 다음에 넘어가면 포터, 이 다음엔 제네시스입니다. 네, 이 제네시스는 이천십삼 년형이고요. 네, 검색하면 나옵니다. 트렁크가 열리려고 추가하려고 했는데 근데 일단 문만 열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능이 많은데요. 이 차는 한번 플레이해 보시죠. 네, 이렇게 기다리는 중입니다. 네, 왔는데요. 와, 진짜 이것도 서스펜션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네, 기능은 총 네 가지가 있네요. 기본 기능 두 개에다가 추가 기능 두 개까지. 이게 기능이 제일 많은 차네요, 이때까지. 네, 한번 주차해, 오, 네, 닛산 지티아이보다 더 좋은 게 여기 있네요. 이제 이게 더 좋습니다. <laughs> 네, 점점 더 갈수록 더 좋아지는 참 많은 기분이죠. 네, 어쨌든 한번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오, 열리고 닫히네요, 바로. 네, 열리고 닫힙니다. 제가 닫는 거 아닙니다. 네, 이렇게 열리고 닫히는데요. 그리고 또 이게 네, 와이퍼가 있고 부스터랑, 네, 사람 내려볼게요. 네, 문 열리고 닫히죠. 아주 잠깐 동안 반대쪽에서 제가 내렸네요. 네, 고쳐야겠습니다. 반대쪽에서 내리게. 네, 어쨌든 문 열리고 닫히는 것, 오. 네, 문 제대로 안 잠갔나 보네요. 틈이 생겼어요. 네, 이렇게 어쨌든 됐는데요. 네, 다음에는 어디로 가볼 거냐. 저쪽 쭉 가서 한번 돌아다니 보겠습니다. 네, 계속 빠르게 달리, 오, 오, 버스 정류장이 맞았네요. 네, 어쨌든 좀 다이내믹하죠? 좀 빠르니까. 그리고 서스펜션까지 되어 있어가지고 마, 많이 날아갑니다. 날아가면. 네, 이걸로 뭐, 오, 엄청 많이 날아가죠. 이거 보세요. 오. 네, 이거 보세요. 엄청 많이 날아가 벽에 부딪혔네요. 네, 이제 한번 최고 속도로 가봐가지고 어디였더라? 그 고가도로에서 한번 점프해 볼게요. 네, 이쪽으로 쭉 가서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네, 이렇게 가서 점프! 오! 와, 엄청 많이 가네요. 와, 어디까지 가나? 오! 자, 네. 파라다이스 운계 아이씨, 서운계 아이씨까지 왔습니다. 네, 어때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현대 제네시스 추가됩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이만 들어보겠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제네시스 앞면, 앞부분 좀 한번 보죠.
네, 카메라 전환해서. 네, 예쁘장하게 생겼죠? 멋지죠? 네, 전 이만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이만!